이 영상 촬영의 위치는 인천 송도동의 벤처로 십이 번 길 주변인데, 영상을 보신 다른 시청자분들께서도 지나가다 이 친구를 보게 된다면 꼭 피해가거나 아니면은 주변 풀숲에 놓아주시길 바랄게요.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여기는 인천 송도동의 한 도로입니다. 이쪽에서 많은 두꺼비 새끼들이 발견된다 해서 저희 더쥬 피디님을 파견 보냈거든요. 마침 근처에 거주하기도 하셔가지고요. <laughs> 태풍의 영향으로 비도 조금씩 내리다 보니 많은 양서류들이 관찰이 되는데 그중 특히나 맹꽁이들이 많이 관찰이 되네요. 이 시즌상 두꺼비가 나왔다길래 이게 맞나 싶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맹꽁이네요. 대체로 논이나 습지 주변에 서식하는 맹꽁이들이 이렇게 도로에서 발견되는 이유는 서식지의 감소와 도시화로 인한 그런 문제 때문인데요. 어, 최근 들어서 여기저기서 많이들 발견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서식지가 없기 때문에 음, 괜한 곳으로 다 애들이 이동을 하다 발견이 되는 거죠.
아, 길거리에 사람 다니는 도보에 두꺼비들이 많이 있네요.
이 맹꽁이는 <laughs> 지금 보시면요, 다 자라면 애매하게 생겼는데 어릴 때는 그나마 덜 애매하게 생겼어요.
두꺼비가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 맹꽁인지 아닌지 구분을 잘 못하는데요.
맹꽁이인가요, 이거?
약간 미묘하게 생겼다면 그게 맹꽁이에요.
일단 너도 위험하니까 가자. 너무 귀여워. 좋은 데로 가자. 아까 도착해서 내린 곳만 해도 지금 잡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이 애들이 전부 차에 밟혀 죽거나 사람에게 밟혀 죽을 위험이 있으니까 전부 잡아서 풀숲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아, 해치지 않아. 근처에서 한 이 분 만에 잡은 아이들입니다. 일단 도로에 한 마리 잡았고, 자, 또 이 친구들 옹기종기 있네. 청개구리. 자, 나 가라.
이 한국에서 서식하는 다른 양서류들에 비해서 기동성도 활동성도 또 공격성 또한 낮다 보니까 항상 채이고 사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주로 유월에서 칠월쯤에 맹꽁이들은 습지나 논같이 고인물에다 산란을 하고 한 달이면은 빠르게 변태를 끝내다 보니까 지금 시기에 관찰이 한참 되거든요.
조심조심. 자, 나오자. 아이고, 쟤 떨어지면 죽어. 보이시나요? 근방에 이렇게 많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을 줍줍 해볼까요?
주로 시골에서 많이 발견이 됐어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는 도심 지역에 있는 생태숲 주변에서도 종종 볼 수 있어요. 이 멸종위기 이 급이지만은 이런 뭐 미묘한 생김새 때문에 보기 힘든 아이들이라는 자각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우, 손에 힘 조절한다고 찌내릴 것 같아요. 자, 와, 이 근방에서만, 이 근방에서만 지금 몇 마리야.
근데 이상하게 애들이 계속 너무 많기도 하고 너무 많아, 많은 게 관찰이 되길래 최근에 봤던 영상이랑 같은 장소인가 싶어서 정브르님께 연락을 드려보니까 <laughs> 이 제가 촬영한 지역이 최근에 브르님께서 촬영하셨던 그 장소가 맞더라고요. <laughs>
다행히 아직까지 빠져 죽은 애들은 발견을 못했어요. 길거리에 많은 것만 보고 있고. 어휴, 건, 마른 것 봐. <laughs> 끝이 없어. 여기는 한 번에 몇 마리가 있는 거지? 이렇게 차 다니는 곳에 바로 옆인데 너무 많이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어, 얼마나 많은 애들이 밟혀 죽었을까. <laughs> 뒤집어지는 뭐지? 기절한 척하네.
이 상당 숫자를 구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기저기서 뿌려진 걸 보니 주변에 대량으로 서식하던 환경이 있었을 텐데 예상으로는 근처에 골프장이 있어요. 여기 간척지다 보니까 원래부터 서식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골프장 필드를 보면은 다양한 환경들이 조성이 돼요.
어, 자꾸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애들이 번식을 해가지고 바깥으로 기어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끝이 없어요. 차 때문에.
그나마 한국은 순한 편, 순한 맛이고 해외에 있는 골프장의 경우에는 별게 다 나와요. 악어도 나오고 파이톤도 나오고 뭐였더라, 무슨 코아티도 나온다 들었는데 맹꽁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죠. 문제는 이 그 안에서만 서식을 하면 좋을 텐데 이 맹꽁이들은 물량전으로 승부 보는 애들이거든요.
못 올라가게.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냥 막 호로로로 막 떼처럼 막 튀어나와가지고 애들이 엄청 기어나오기 시작해요. 워낙에 약한 애들이다 보니까 이 수량으로다가 승부를 보는 애들인 만큼 여기저기로 다 기어나오는데 이 새끼들은 도로를 방황하다 낮에는 타 죽고 밤에는 차에 깔려 죽은 게 현재 상황이죠.
비가 와도 구조는 계속됩니다.
이 영상 촬영의 위치는 인천 송도동의 벤처로 십이 번길 주변인데 영상을 보신 다른 시청자분들께서도 지나가다 이 친구를 보게 된다면 꼭 피해가거나 아니면은 주변 풀숲에 놓아주시길 바랄게요.
약 삼십 분 정도 길을 거닐다 주웠는데 꽤나 모였네요. 샅샅이 찾아보면은 수백 수천 마리는 더 나왔을 거예요.
아직 많은 아이들이 있었지만 비가 점점 더 쏟아지는 관계로 얘네들을 일단 풀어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풍이 너무 심해. 일단 이 아이들을 가까운 공원에 풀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꺼비나 맹꽁이나 번식 방법이 워낙에 물량전이다 보니까 뭐 이 정도로 번식을 하면 큰 문제 없지 않을까 싶을 텐데, 또 멸종위기에 속한 개체들인 만큼 애들을 좀 더 가여이 여겨주시고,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잘 지낼 수 있게 지자체에서도 어느 정도 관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미묘한 맹꽁이들 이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평바.
어, 여기가 좋겠네요. 인간이 있는데 오지 말고. 어우, 비가 더 많이 쏟아지네. 더 많은 애들을 잡아서 놓아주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잡으면 또 애들끼리 깔아뭉개지는 것도 있고, 너무 도심 인접, 인근도 아니고 외곽에다가 이제 저쪽에 풀 우거진 것도 무성해서 괜찮을 거예요. 짠, 애들이 몸에 나, 짠, 애들이 머문 흙 같은 흔적만 남았네요. 잘 지내. 안녕.